우리 인생에는 다양한 겨울이 있습니다. 자연의 겨울이 있고 인생의 겨울이 있고 영혼의 겨울이 있고 관계의 겨울이 찾아올 때가 있고, 살아가다가 보면 재정의 겨울, 건강의 겨울, 그러니까 얼씨년스럽고 한 해의 마지막이 주어지는 그런 겨울의 시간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은 자연의 겨울과 인생의 겨울과 영혼의 겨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자연의 겨울, 또 인생의 겨울, 영혼의 겨울은 나의 의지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겨울이 아무리 싫어도 겨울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봄이 아무리 좋아도 봄은 지나가게 되어 있어요. 부정한다고 부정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거부한다고 겨울을 맞이하지 아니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의지와 나의 계획과 나의 생각과는 관계없이 우리 인생의 겨울과 영혼의 겨울은 반드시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자라면 찾아오기 전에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지요. 겨울이 찾아오고 난 뒤에 아무리 봄에 씨앗을 심을 걸, 또 아니면 가을에 열심히 수확할 걸, 그래도 의미가 없습니다. 겨울은 분명히 오거든요. 그것을 깨닫는 자라면 오기 전에 준비하는 지혜자가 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자연의 겨울이에요. 누구나가 다 아는 사실입니다. 아침이 있으면, 아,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잘 안 들리죠? 아침이 있으면 저녁이 있습니다. 연초가 있으면, 아, 그럼요. 일월이 있으면, 이건 당연한 거예요. 이건 뭐 내가 싫어한다고 안 오고 좋아한다고 빨리 오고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아무리 아침이 좋아도 저녁을 맞이하지 아니할 수는 없습니다. 자연의 순리라고 하는 것은 심으면 열매가 있고 심지 않으면 열매가 없습니다. 심지 않고 거두려고 하는 놈들을 불한당이라 그러는 거예요. 땀 흘리지 않고 열매를 거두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그건 자연의 순리를 거스르는 자입니다. 누가 행복한 사람이냐 하면 자연의 순리를 순응하며 살아가는 자가 행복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공부할 때에 여러분 외웠던 아주 좋은 말이 있잖아요. 순천자는 흥하고 역천자는 망한다. 이런 얘기할 때마다 저만 공부한 것 같습니다. 예, 순천자, 하늘의 뜻을 따르는 자는 흥하고 역천자, 하늘의 뜻을 거스르는 자는 망한다. 그러니까 누가 아름다운 삶을 사느냐? 자연의 순리를 받아들이고 순응하며 사는 사람들이 행복하다는 거예요. 자연을 거스르고 이치와 순리와 도리에 어긋나는 역리를 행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의 삶의 시작은 좋은 것 같지만 결국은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에 지구의 인구가 삼십육만이었어요. 삼십육억이요. 그럴 때에 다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면 지구 폭발할 거라 그랬습니다. 지금 팔십억인데 아직까지 폭발을 안 했습니다. 어쩌면 좋을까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자연을 많이 파괴했습니다. 환경을 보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지구의 상황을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은 사 년 정도밖에 없다. 사 년이 지나면 더 이상 우리가 자연의 본래의 모습을 회복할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연이 우리를 반격할 것이다. 궁금한 사람들은 시민공원 앞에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환경보전의 시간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른들이 참 못됐다. 저와 여러분은 많이 살면 삼십 년쯤 남았겠죠. 그렇죠? 젊으신 분들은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어떻게 살아도 살아요. 문제는 우리 자녀들과 우리 후손들은 우리가 자연의 순리를 거역하고 역리를 행한 것 때문에 피해를 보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물고기를 잡아서 해부를 해보면 미세 플라스틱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대요. 그거 먹으면 회를 먹는 것이 아니라 플라스틱을 먹는 거예요. 오존층은 심각하게 파괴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는 아마 곧 공기도 물처럼 돈으로 사서 우리가 마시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의 순리를 우리의 욕심을 따라서 역리로 사용한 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연의 겨울이 찾아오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는 봄의 시간에 겨울을 준비하는 거예요. 가을의 시간에 겨울을 준비하는 자입니다. 하루의 시간에는 반드시 마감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이 마감의 시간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들은 노숙자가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아무리 추운 겨울이 찾아와도 들어갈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연의 순리를 거역하고 집을 준비하지 아니한 노숙자는 추운 겨울이 오면 올수록 그의 고통은 심해집니다. 제가 왜 계속해서 자연의 순리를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 막을 수 없다는 거예요. 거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자연의 겨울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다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두 번째로 우리 인생의 겨울이 찾아온다는 것을 자연의 겨울에 비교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반드시 어른이 됩니다. 중간에 죽지 않는 이상 아이가 태어나면 자라서 반드시 어른이 돼요. 미안합니다. 그 어른은 늙고 병들어서 결국은 죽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공평하게 인생의 겨울, 죽음이 찾아옵니다. 제가 자연의 겨울을 말씀드렸잖아요. 거부할 수 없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나라 재벌 기업의 회장이 오래 살려고 자기 몸 안에 젊은 여자의 피를 수혈했다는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그 어르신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죽음의 겨울, 인생의 겨울은 부정하거나 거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구상에 많은 명제와 아주 좋은 금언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절대로 변치 않는 금언이 무엇인가 하면 사람은 죽는다라는 명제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자연의 순리처럼 죽음의 시간을 맞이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인생의 여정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이 그것을 아주 세세하고 상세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인생의 겨울 피할 수 없습니다. 죽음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찾아옵니다. 그 시간이 오기 전에 제발 물질의 노예가 되지 말고 자기 인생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일 절 말씀 보세요. 살다 보면 인생의 모든 즐거움이 사라지는 곤고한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에게 경고하는 거예요. 살다 보면 인생의 모든 즐거움이 사라지는 곤고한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 절, 그때는 삶의 모든 의미와 가치가 사라질 것입니다. 저를 보세요. 죽음 앞에 우리 삶의 가치, 의미, 무엇을 찾을 수가 있을까요? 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대단히 유명했던 장군이나 대통령도 죽음 앞에서는 삶의 가치와 의미를 회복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삼 절 이렇게 말씀하지요. 자신감은 떨어지고 힘은 없어지고, 말씀에 치아는 줄어들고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이 맷돌질이 무엇인가 하면 치아거든요. 치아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눈은 어두워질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이 창들로 내다본다는 게 무엇인가 하면 우리 눈이에요. 지금 성경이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 절, 말은 줄어들 것이고 길거리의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이 길거리의 문이 닫혀진다는 거예요. 예, 문이. 그 말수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세가 들면 말하는 게 귀찮아요. 그렇죠? 지금 현재 찬양하는 게 귀찮고 말하는 게 귀찮은 사람은 죄송합니다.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늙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세가 들면 말수가 줄어들고 음식은 맛이 없고 잠은 사라지고, 그 연세 드신 분들이 다 새벽에 일어나거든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새벽에 일어나도 할 일도 없고. 참 미안합니다. <laughs> 제 얘기가 아니고 성경 얘기예요. 연세가 들면 잠은 줄어들고, 젊을 때는 잠이 그렇게 많은데 연세가 들면 잠이 자꾸 없어져요. 그러니까 며느리는 자고 있는데 시아버지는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laughs> 근데 이러니까 며느리도 잠 못 자고, 그러니까 같이 안 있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잠은 없어지고 할 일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이게 무엇인가 하면 목소리가 점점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 음악하는 여자들은 목소리가 좋은 여자잖아요. 그죠? 그게 쇠하여진다는 게 무엇인가 하면 연세가 들면, 나이가 들면 목소리가 쇠하여진다, 사라진다는 거예요. 오 절, 용기는 사라지고, 젊을 때는 허세가 많았죠. <laughs> 내가 말이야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늘의 별도 뻥치고 있대.
그죠? 젊을 때는 그랬어요. 근데 연세가 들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용기는 사라지고 두려움은 많아지고 마음은 불안하고 얼굴에 주름은 가득하고 종이를 들어도 무겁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죠. 메뚜기가 짐이 될 것이며, 여러분 메뚜기가 어깨 위에 앉아 있습니다. 메뚜기는 날개가 있어서 어깨 위에 앉아도 무겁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느냐? 메뚜기도 짐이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연세가 들면 힘들다는 거예요. 욕심과 본능도 사라질 것이라. 더 가슴 아픈 건 육 절, 더 이상 은금이 필요 없고. 우리 교회 어르신들한테 제가 물어봐요. 어르신, 연세가 얼마쯤 되면 돈이 별로 귀하지 않습니까? 목사님, 팔십오 세 되면 돈이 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봐요. 팔십오 세를 지나가면 은금도 필요 없고 부귀와 영화가 다 의미가 없다. 우스개 얘기를 이렇게 말하잖아요. 팔십이 되면 배운 여자나 안 배운 여자나 똑같고, 구십이 되면 집에 누워 있으나 산에 누워 있으나 똑같고, 칠십이 되면 이쁘나 안 이쁘나 똑같고, 그런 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부귀와 영화가 다 의미가 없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결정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죠. 나는 죽어 흙으로 돌아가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조문객이 되어서 나를 찾아올 것이다. 여러분, 아무리 돈이 많아도 인생의 겨울 찾아옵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많이 배워도 인생의 겨울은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 인생의 겨울에 안타까운 게 무엇인가 하면 어르신들이 말씀하지요. 오는 것은 순서가 있어도 가는 것은 순서가 없다. 자연의 겨울은 때를 따라서 찾아오지만 인생의 겨울은 때가 없어요. 삼십에도 인생의 겨울이 찾아올 수가 있고 팔십의 때에도 인생의 겨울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다 백 세 시대, 백 세 시대 그러니까 다 백 살 살 줄 알아요. 아닙니다. 백 세 시대라도 일찍 가는 사람은 일찍 갑니다. 그러면 백 세 시대를 살면 행복하냐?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백사 세의 인생을 살고 계시는 김형석 교수님이 백 세를 살아보니라는 책에 보면 그의 인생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외롭다.
내가 백 살이 되어 보니 외롭다. 아내도 죽었고 친구도 죽었고 자녀도 죽었고 나밖에 없다. 백 세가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곁에 사람도 없고 친구도 없고. 두 번째, 힘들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젊었을 때에는 머리 감는 것도 쉬웠는데 나이가 드니까 허리를 숙여서 머리 감는 것도 힘들어서 이제는 아예 그냥 샤워기를 틀어놓고 머리 감으면서 샤워를 한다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 허리를 숙이는 것이 힘이 드니까. 차를 타는 것도 힘들고 누가 오라 그래서 어디 가는 것도 힘들다. 백 세의 인생에 찾아오는 두 번째 고통이 힘들다는 거예요. 세 번째가 뭐냐? 아프다. 오늘은 머리가 아프고 내일은 허리가 아프고 다음 날은 다리가 아프고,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어디가 아프지 않는지를 찾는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백 세의 삶을 살면 우리의 봄날이 항상 이어지는 줄 착각하지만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백 세를 살아도 인생의 겨울이 찾아오는데 그 인생의 겨울에 경험한 자가 느끼는 게 뭐냐? 외롭다, 힘들다, 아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항상 초상집에 있다. 이 무슨 얘기냐 하면 연락하는 잔치집에 있다가 보면 내 순서가 언제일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초상집에 가 있으면 아, 이제는 내 차례가 되는구나. 그래서 여러분, 여러 현자들이 모여서 하나의 문장을 만들었는데 그 문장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왕이여 당신도 죽을 몸임을 기억하소서. 인생의 겨울이 찾아올 겁니다. 인생의 겨울이 찾아오는 것을 알면 탐욕을 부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음속에 노욕이 가득한 사람은 자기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지 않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구십인데도 안 죽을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그 마음속에 탐욕이 찾아오는 거지요. 그래서 탈무드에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에게 주어진 최고의 지혜는 자기가 죽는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다. 성도 여러분, 언제 우리가 인생의 겨울을 맞이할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삼십삼 세에 인생의 겨울을 맞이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지혜 있는 자가 되어서 탐욕과 정욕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인생을 영위하는 자가 아니라 반드시 내 삶의 현장에 오늘일지 내일일지는 모르지만 인생의 겨울이 찾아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서 언제든지 이 세상을 떠날 수 있는 준비를 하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성경이 이렇게 말씀해요. 영혼의 겨울이 찾아올 것이다. 오늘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무엇인가 하면 우리 사도신경 신앙 고백 가운데 제일 먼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걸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그 내용 안에 나를 창조하셨다는 내용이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습니다. 우리 부모가 만든 게 아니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잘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실 때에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회사를 가는 것도 목적이 있습니다. 결혼을 하는 것도 목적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운동을 하는 것도 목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 목적을 성경은 사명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셔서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적, 사명이 끝나면 하나님은 우리를 데려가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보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데려가십니다. 이것을 믿고서 그 영혼의 겨울, 하나님 앞에 설 날을 준비하는 자들에게는 영생과 천국과 상급이 있고, 에이구, 그런 게 어디 있나. 인생의 주인은 내지 뭐 이러고 사는 사람은 그 영혼의 겨울이 찾아왔을 때에 갈 수 있는 곳은 게헨나와 징벌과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가야교회 성도 여러분, 제가 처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연의 겨울 내가 거부한다고 거부할 수가 없다. 내가 부정한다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인생의 겨울 어떤 방법을 동원해도 피할 길이 없다.
똑같은 의미로 우리 영혼의 겨울도 반드시 찾아옵니다. 아무리 아니라고 그래도, 아무리 부정하고 아무리 거부하여도 영혼의 겨울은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살아있을 때에 그것을 준비한 사람은 영혼의 겨울이 찾아왔을 때 돌아갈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상급과 영생복락을 누리게 될 것이고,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전파했음에도 불구하고 영혼의 겨울을 미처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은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을 것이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데려갔습니다. 그 시점이 언제냐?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적이 이루어지는 날, 우리의 사명이 끝나는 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사명이 삼십삼 세에 끝이 났습니다. 나는 팔십 년을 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백팔십 세를 살았고 어떤 사람들은 백사십 세를 살았습니다. 모세는 백이십 세밖에 살지를 못했습니다. 영혼의 겨울이 다 다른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셨고 창조하셨고 나를 보내셨기 때문에 내 삶의 주인이 누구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시고 주장하시고 주관하시고 섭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백합니다. 나의 생사 여탈권이 하나님께 있다고. 살아가는 것과 불러가시는 것이 누구의 손에 있느냐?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다 종말을 믿습니다. 종말에는 두 가지 종말이 있어요. 하나는 개인적 종말인 죽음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종말은 역사적 종말이라고 말하는 예수님의 재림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죽어 이 세상을 떠나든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든지 어느 것이든지 영혼의 시계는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거부한다고 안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내가 없다고 말하여도 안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영혼의 시계는 하나님께서 부르실 그 영혼의 겨울을 향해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청년의 때, 즉 인생의 종말, 영혼의 겨울이 찾아오기 전에 너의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여 그를 믿어라.
근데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알면서도 살 것은 많이 준비하는데, 올해는 내가 집을 짓고 손주를 보고 아이를 낳고 회사에서 승진을 하고 돈을 더 많이 벌고 이런 삶에 대한 계획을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영혼의 겨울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준비는 아이 뭐 아직 삼십 년 남았는데 뭐, 아직 사십 년 남았는데 뭐. 여러분, 종말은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의 마지막 때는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거예요. 제가 즐겨보는 티비가 한분리입니다. 한문철 블랙박스 리뷰요. 그거 보면 아침에 아내에게 인사하고 자녀들하고 뽀뽀하고 그리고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 기분 좋게 회사에 출근합니다. 그런데 아침까지 술 퍼먹다가 술 깨지도 않는 상태에서 음주 운전하는 사람 때문에 내교를 지나는 순간 그냥 와서 들이박는 거예요. 이 사람이 삶의 계획이 없었어? 아니에요. 무수히 많은 삶의 계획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무엇을 준비하지 못했느냐? 언제든지 이 세상을 떠날 수 있는 영혼의 겨울을 준비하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성도들이면서도 삶에 대한, 출근에 대한, 차 운전에 대한 계획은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정말 내 인생에 어김없이 찾아올 영혼의 겨울에 대해서는 얼마나 준비하고 있는지. 그래서 모든 것을 다 겪어본 솔로몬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영혼의 겨울이 찾아오기 전에 창조주 하나님을 제대로 믿어라. 그 겨울을 온전하게 준비하는 자가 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첫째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자연의 겨울이 찾아온 것처럼 여러분에게 인생의 겨울이 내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혼의 겨울은 내가 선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십니다. 그 겨울이 찾아오기 전에 나이에 관계없이, 지식에 관계없이, 물질에 관계없이 준비하는 지혜자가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